주가도 보면은요, 그래서 얼마 전까지만 해도 현대자동차 이런 게 그 주가를 보시게 되면 바닥에서 빌빌 기고 있었는데 잠깐 잠깐 반등해갖고 주가가 잠깐 올랐어요. 왜? 지금 환율이 지금 우리나라 달러 원 환율이 사상 최대죠, 지금. 여기 그 아까 신문기사 보이세요? 여기. 어? 제가 읽어볼게요. 1달러는 1170원, 3년 1개월 만에 최고치. 그죠? 환율이 지금 계속 오르고 있죠. 그래서 사실 얼마 전에 그 현대차 이런 주가들이 잠깐 올라간 거예요. 예? 뭐 중간 배당 실시한다 이래서 올라간 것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겹쳐 있는데, 그래서 수출업체들이 좋아한다. 그리고 참고로요, 주식 투자하시는 분, 이 자동차 관련주는요, 자동차 관련주는 두 개를 유심히 보세요. 두 개를. 첫 번째, 항상 환율에 민감해 하셔야 됩니다. 특히 현대차, 기아차 수출을 워낙 많이 하기 때문에 환율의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어서 환율이 지금 오르고 있는지 내리고 있는지 항상 민감하게 보셔야 되고요. 두 번째가 신차 효과가 있냐 없냐. 현대차가 올 하반기에 뭐 신문 이런 데 보니까는 뭐 All New design 그래갖고 뭐 디자인을 싹 바꿔갖고 신차들을 뭐 계속 출시할 거라고 하는데 그런 신차 효과가 있죠. 그래서 환율과 신차 효과를 일단은 습관적으로 항상 염두에 두세요. 왜냐하면 저게 장기적으로 멀리 내다봤을 때가 아니라 단기적으로 이 근시안 쪽으로 봤을 때 바로바로 주가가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그 주가에 반영하는 게 신차 효과와 환율 효과가 가장 크기 때문에 그래요. 아셨죠? 자, 이번에 자, 손해. 웃는 사람이 있으면 우는 사람이 있게 말이냐. 손해를 보는 데가 있어. 또 환율이 오르면 손해를 봐. 막 곡소리나 울어 울어 그냥. 어디가 울까요? 수출업체의 반대말은 수입업체죠. 수입. 외국에서 뭔가 수입을 해오는데. 여기서 말하는 건 뭐 원재료. 내가 우리 회사가 어떤 제품을 만들어서 파는데 여기 이걸 만들려면 재료가 있어야 돼. 근데 그 재료를 우리나라에선 구할 수가 없네. 그래서 외국에서 그걸 사와야 돼. 그런 수입해오는 업체들. 그죠? 뭐 음식료 업체 뭐가 또 그럴 수 있죠. 예를 들면 CJ 제일제당이다 이런데 만약 설탕 만들면 설탕의 원료가 원당이거든요. 원당. 그죠? 원당. 이거를 수입해와서 만드는 거야, 설탕을. 그죠? 그 환율에 민감할 수밖에 없죠. 또는 커피 만들어, 커피. 예를 들면 동서식품 이런 데서 커피 만들잖아요. 근데 커피가 그 뭐 종류에 따라 다양한데 그냥 하나만 말씀드리면 브라질이 커피를 많이 수출해요, 브라질. 그래서 아라비카 원두, 그게 원 재료야. 커피 만드는 원재료가 아라비카 원두만 있는 건 아닌데 그걸 많이 하니까 약간 고급 커피 만드는 데 쓰는 거죠. 인스턴트 커피가 아니라.
아라비카 원두를 브라질에서 이거 수입을 해야 돼. 그게 원료, 그게 있어야 커피 만들 수 있어. 그 환율에 또 민감할 수밖에 없죠. 근데 환율이 뛰면은 얘네들이 왜 수입하는 업체들이 왜 엉엉 울까요? 자, 이게 예를 들어볼게요. 이게 아라비카 원두야. 브라질에서 이거 사와야 돼. 수입해와야 돼. 근데 이 원두 값이 1kg에 근데 얘네는 한국 돈 주고, 야, 그거 얼마야? 내가 살게 하면서 이거 한국 돈을 내밀면 죽일라고 그래요, 그냥. 그죠? 그리고 어디다 갖다 쓰라고 그 돈을. 그래서 달러로 받으려고 그래, 달러로. 왜? 또 얘기해, 기축통화니까. 또는 브라질의 통화가 뭔지 아세요? 헤알화. 발음도 안 되는데. 헤알화입니다. 헤알화. 그걸로 받으려고 그래. 근데 그냥 편의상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달러로 얘기해요. 달러를 줘야 돼. 달러 이거 주고 이거 사와야 돼. 아라비카 원두를 달러 내고 사와야 돼. 근데 이 달러가 그러려면 자 보세요. 수입하는 업체, 예를 들면 동서식품인데 달러를 구해야 할 거 아니야. 이걸 구해갖고 이걸 줘야 아라비카 원두를 걔네가 나한테 파니까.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해요. 자, 이거는 물건 제품이라고 이해하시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물물 교환이라고 이해하세요. 그냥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외환시장에 가갖고 이 아라비카 원두 요 한 통에 1달러에 브라질 애들한테 물어보니까 1달러에 아라비카 원두 요거 한 통. 요거 한 통 내가 살라고 그러는데 그럼 이 달러를 내가 구해서 이걸 지불을 해야 되는데 이 달러를 구하려고 즉 살려고 보니까 어제까지만 해도 1달러에 1,000원이었어. 근데 오늘 되니까 이게 이 1달러라는 물건이 가격이 두 배로 뛰어버렸어. 그래서 2,000원을 줘야 돼. 가격이 두 배로 뛴 거야. 그죠? 그럼 내가 부담돼, 부담이 안 돼. 어제까지만 해도 이거 1,000원 주고, 1,000원 주고, 이렇게 1,000원 주고, 요거 사갖고, 요거 내가 사갖고, 요걸 사오면 되는데, 오늘은 이제 이걸 2,000원을 내야 돼. 2,000원을. 2,000원을. 2,000원 주고, 요거 1달러 하나 사갖고, 1달러 주고, 요 아라비카 원두 사와야 돼. 엄청 부담스러운 거야. 앉아서 손해보고 앉아는. 그래서 이때는 뭐야? 환차익의 반대로 환차손 났다 이렇게 얘기죠. 손자가 손해, 환차손, 환차손 보는 거죠. 참고로 또 주식 얘기해서 그런데 주식 투자하시는 분은 음식료 업종, 음식료 종목을 선택하실 때는 항상 아까 자동차 업종은 두 가지 뭐에 민감해 하시라고요? 환율과 신차효과. 환율이 조만간에 오를 것 같아. 또는 지금 하루가 다르게 계속 올라가고 있어. 그러면 자동차 관련 주식을 사셔야죠, 당연히. 근데 반대로 거꾸로 환율이 막 떨어지고 있어. 그러면은 사면 안 되지. 왜? 환차손 보니까. 자, 그래서 수입업체들은 그죠? 환율이 조만간에 막 오를 것 같아. 환율이 또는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 신문 보니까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환율이 계속 올라. 그럼 음식료주는 웬만하면 사면 돼. 아니, 물론 절대 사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뭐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갑자기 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거나 그러면 사도 돼. 근데 지금 환율과 연관해서 기본적으로 그렇다고. 그래서 그러면 음식료주는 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음식료주는 항상 두 가지 체크하셔야 돼요. 곡물 가격, 곡물 가격, 옥수수, 밀 이런 게 또 국제 시세가 지금 올라가고 있나 떨어지고 있나. 곡물 가격과 환율에 항상 민감해 하시라는 거예요. 두 가지를 반드시 체크해라. 아셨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환율이 뛰면 어디가 또 손해봐? 곡소리나? 외국환 부채 비율이 높은 회사들. 그죠? 예를 들면 은행권에서 내가 차입을 해요. 100억을 차입해. 돈이 모질라 우리 회사에. 근데 한국에서 원화를 대출 받으려니까 이자가 너무 세. 이자 많이 줘야 돼. 대출금리가 너무 세. 그래서 부담스러워. 근데 요 우리 옆에 나라 엔화, 일본에는 뭐야? 엔화 쓰죠, 엔화. 엔화는 되게 싸네? 금리 이자 조금만 줘도 되네? 그럼 엔화를 빌리는 거죠. 또는 뭐 달러를 빌린다는가. 근데 내가 그래서 달러를 빌려왔는데 환율이 막 그냥 계속 치솟아, 막 그냥 천장 뚫고 막 치솟아 환율이. 그러면 나는 또 곡소리 나는 거야. 아니 뭘 왜야. 왜는. 자 보세요 또. 이거 내가 빌려왔잖아. 은행에 가서 달러로 빌려왔잖아. 차입했잖아. 어? 근데 이거를 갚아야 되잖아. 이제 내가 돈 빌렸으면 갚아야지. 이거 떼먹어? 갚으려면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해요. 물건으로 치자 이거를. 그럼 내가 이것도 외환시장 가갖고 이거를 사갖고 갚어 은행에다 갖다 주고 갚아야 되는데 이거 살래니까 이걸 구할래니까 어제만 해도 또 얘기해. 아 지겹다. 어제만 해도 이거 1,000원이면 내가 구할 수 있었는데 오늘 되니까 2,000원이래. 이게 이거 하나가 2,000원 됐어. 두 배로 뛰었잖아. 그럼 나 비용이 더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빚이 막 늘어나는 거야. 그렇게 되면. 응? 아셨죠? 엔화 값도 마찬가지고. 한마디로 그런 걸 전문용어로 뭐 됐다고 한다? 전문용어로 좆됐다. 그죠? <laughs> 그 다음 세 번째, 외국인 투자자들은 또 손해봅니다. 외국인 투자자가 뭐 우리나라 그 자본시장이 외환위기, IMF 때 다 100% 전면 개방이 됐잖아요. 그래서 주식이다, 채권이다. 뭐 주식을 예를 들어볼게요.